대한민국 사람인데 한미천인데 제짝에 굴지 말고 가슴에 내일은 해가 뜬다. 내일은 해가 뜬다. 작은 방에서 새고 잠을 자는데도 함께 나눠 즐거움지가 더냐. 새파랗게 청량하게 세상에 굴지 마요. 가슴을 접혀요. 내가 정부는 그렇게 얘기했죠. 4.16 이전과 4.16 이후에 대한민국은 바뀌어야 된다. 바뀐 게 없지만 저는 바뀌었습니다. 4.16 이전의 저와 이후에 저는 더 살아가고 더 열심히 살고 그렇게 함으로써, 그래서 저 같은 사람이 5천만 명이 생긴다면 그게 대한민국이 바뀌지 정치인들이 바꿀 수 있는 민초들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고, 그렇게 바뀌었을 때 소수의 정치인도 바뀔 거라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저린 가지 사이로 혼자 있나 느낄 때 이렇게 아픈 그대 기억이 날까?
내 사랑 그대 내 곁에 있어줘. 이 세상 하나뿐인 오직 동형만이.
힘겨운 날에 너마저 떠나면 기다릴 내가 안길 곳은 어디에? 힘겨운 날에 너마저 떠나면 비트가를 내가 안길 곳은 어디에.